아, 헤드업 소개 안 했네 또. 헤드업 있다 그래놓고. 자, 옵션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아니, HUD head-up display 맞네. 뭔 소리 하는 거야. 정신 안 차려. 자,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6년식 올뉴 K7 3.3 노블레스입니다. 자, 이 차 가격이 말도 안 돼요. 가격부터 공개해드릴게요. 1570만원. 이 말이 됩니까? 올뉴 K7이 엄청 떨어졌어요 지금. 완전 무사고에다가 용도 이력도 없고 휠도 19인치에다가 헤드업도 있고, 아, 엄청 좋아요. 한번 보시죠. 자, 완전 무사고라 깨끗해져. 와, 사구 안개등도 있고요. 본네트, 범퍼. 아, 이건, 이거 또 올려야 되는데, 이거 시간이 없어. 자, 앞바퀴 굉장히 많이 살고 휠도 깨끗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자, 뒤 휀다까지 깨끗한 모습이고요. 뒤에 타이어도 엄청 많이 살았어요. 휠도 깨끗하고. 자, 일단 타이어 소모품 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뒷 범퍼, 오른쪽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문콕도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입니다. 야, 이거는 나갈 것 같은데. 올리기 전에 나갈 것 같은데. 저희 차가 이렇게 많이 싸요. 또 비슷한 것도 엄청 많고요. 그러니까 나갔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또 다른 거 비슷한 거 영상으로 꼭 확인하시는 것도 좋지만, 제가 이렇게 뭐 다른 거 뭐 돌려서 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정직하게 딱 가격 내놓고 하는 그 유튜버이기 때문에 저 믿고 하셔도 됩니다. 이만한 걸 다 찍어 올리고 싶어요, 저도. 근데 혼자서 영상 찍고 편집하고 하느라고 촉박합니다. 촉박해. 그래서 최대한 많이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알람 설정 꼭 해놓으세요. 알람 설정. 자, 내부 한번 옵션 보실게요. 3.3 노블레스. 아, 노블레스 스페셜은 더 좋았을 텐데. 아이고, 시트도 브라운 시트네. 레몬 시트 달려있고요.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잘 되고. 자, 핸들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크루즈 컨트롤 있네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버튼 시동. 자, 빨간 버튼 시동이 달려 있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2채널 블랙박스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되고요. 풀 오토 에어컨에 요쪽이 이제 양쪽 통풍, 열선, 전자파킹, 오토 홀드, 핸들 열선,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다 달려 있습니다. 키로수가 좀 있어요. 키로수가 10만 3191km. 자, 4년 됐습니다. 4년 된 2만 조금씩 넘게 탔네요. 2만 1년에 2만 조금씩 넘게 탔는데, 이 정도 컨디션이면, 이렇게 탔는데도 이 정도 컨디션에 이 가격이면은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이거 금방 팔려요, 제가 봤을 때. 아, 뒤에 넓고 좋다. 뒤에 넓고 좋다, 진짜. 뒷자리 여기 열선도 있고. 아, 이 진한 브라운 색도 괜찮네. 고급져 보이네, 되게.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대형 세단인 만큼 트렁크도 넓겠죠? 아, 역시 넓네요. 트렁크 넓습니다. 굉장히 넓고요. 아, 이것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찬스를 줘야 될 것 같아. 요건 지금 좀 시간이 늦어서 오후라서 제가 오늘은 좀 올리기 힘들 것 같고 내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6년식 올뉴 K7 3.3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노블레스 모델이고, 아, 헤드업 소개 안 했네. 또 헤드업 있다 그래놓고. 자, 옵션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아니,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맞네. 뭔 소리 하는 거야? 정신 안 차려. 자, 버튼 시동, 내비, 후카, 룸미러 하이패스, 자, 블랙박스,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전자 파킹, auto hold, cruise control, 그 다음에 버튼 시동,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점점 <laughs> 엄청나게 많은 옵션이 달려있는 이 차량을 제가 1,570만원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